우리가 먹을 식 to the 땅. 야, 사람 개 많은데? 자리 있을까? 굉장히 고급지고 식당을 제가 식당 보는 눈이 또 있어요. 옆에 이 베이커리도 있고. 아, 진짜 너무 행복한데? 이게 유럽 아니야 사실?
2,000원도 안 해.
와, 미쳤다. 아니, 성심당보다 싼데? 나 약간 눈물 날라 그래 지금. 아, 이런 레스토랑트가 너무 좋아.
몇 시야?
층고도 높고 여기 지금 막히는데 지금 여기 소파하고.
11시야? 시간 너무 많이 났네.
아니, 내일 좀 일찍 일어나서 헬스하고 수영해야 돼.
수영해야 돼.
말레이시아는 화장실을 돈 내고 갑니다.
돈 내고 썼습니다요.
어구. 목걸이 구경하다 정전남. 개웃김 지금. 훔쳐가도 모를 듯. 인정하시나요? 아, 근데 잘 나오는데? 정전된 거 치고 잘 나오는데? 개발근데? 아름다워 밤을 그리워할 태어난 나 역시. 양성모 프라이탁 vs san;nyeop 헬로키티 동전 지갑. san;nyeop 지갑이 더 cute하죠? 개꿀이죠? 길 안내를 해주시는 성모씨. 그걸 따라가는 나? 스쿨. 내일이면 돌아가는 한국. 말레이시아에서 제대로 된 마지막 밤을 보내다.
망고 맛있게 먹어.
그거 먹어, 그거 먹어.
머리 강하니. 망 존맛탱.
맛있다. 코로 먹어.
망고 맛.
육수 줄줄 됐어. 내 마지막이야. 씨. 이건 영상에 못 쓰겠다.
아사이 소고기 let's go.
근데 냄새는 합격이다.
아사이 소고기 let's go.
냄새는 소라고 합격이다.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Malaysian 소고기 맛.
살짝 well done이긴 한데.
상남자들의 스테이크 먹방.
어때? 반응이 영 아닌데?
소.
아, 그냥 소?
<laughs> 소. 그냥 소네요. 말레이시아 쉽네.
반 잘라봐. 하는 35분 1학년 일반 친구들.
음.
おいしいですか?
그냥 소? 진짜 소.
진짜 소 근데.
<laughs> 어.
아, 이거 넣어야 된다니까 이런 거?
소.
에? 아. 근데 양성모가 굽는 소는 다를까?
잘했다. 다르다고 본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육즙이 팡팡?
오, 썰리는 느낌이 너무
과도로 고기를 써는. 오, 보여줘 보여줘.
오.
Medium rare 보여줘. 이게 양 셰프가 구운 고기?
medium rare.
아야, 다 썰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존나 rare. 오.
와, 맛있다.
이거 광경.
어?
아, 이거 내가 먹어도 돼?
아, 양 셰프니까. 양 셰프가 구웠으니까. おいしいですか?
그럼 내가 쏘는 거 맞냐? <laughs> 나 이거 세컨데 그냥?
양셰프 눈 돌아갔다 지금. 좋됐다 좋됐다.
씨발, 이거 내가 어떻게 쏘지? 이거 뭐야? 이거 두꺼운 거.
아까랑 달라?
야, 달라.
<laughs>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맛있다.
입니다. 이게 접니다.
말레이시아 맛있다.
나야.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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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네, 맥주가 많아요. 저희가 맥주를 5만 샀기 때문에 말레이시아에서 24캔? 우리는 그 청소부보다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조지고 이제 수영까지 조지고 이제 한국으로 떠날 겁니다.
에이 에이. 어.
안 씻어서 너무 쪽팔린 거야. 이제 수영하면서 씻을 거야. 말레이시아에는 아름답다. 말레이시아에서 두 번째로 높은 곳에 저희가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곳이죠? 그죠? 정말 아름답다. 아름다운 사람들과 아름다운 시간, 아름다운 경치, 아름다운 그 모든 것들. Took a post my to you because of last night, last day on Malaysia. 맛있다. 이게 호캉스지. 말레이시아에서.
다른 포즈, 다른 포즈. 말레이시아에서 먹는
너넨 갈아 마셔 protein shake, 난 사 마셔 protein shake.
쉐이크.
무려 30g.
너는 걸려 부당 유냉증.
부당 유 부당 아?
부당 유당불내증.
유당불내증. <laughs> 미친 녀석. Goodbye 말레이시아.
왜 이렇게 싸우는겨?
에이.
아사히
아사히 and 아르헨티나 월드컵 우승 3번.
and Real Madrid. 한 손으로 아사히 따는 법. 어우, 씨발. 이거 physical.
Physical.
오케이, nice. 형주 한마디 해줘.
응.
오케이. 아빠 다 흘렸잖아.
왜?
아, 배 아픈데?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이게 몸이 건강하다. 운동을 안 하니까 이게 몸이 아프다. 여행 와서도.
그냥 다 아파 그냥.
여행 와서 아픈 사람?
아파.
안 돼. 그리고 남자 자연 치유. 잘 자고 잘 먹고 잘 운동하면 낫는다.
그치. 그치, 알아서 몸이 치료해 주잖아.
그러니까 몸이 알아서 자연 치유를 해주는데 배 벅벅 긁으면서 누워있으니까 아프지.
Long way.
그쵸, 해우가? 해욱이 삐졌다. 해욱이 삐졌다. 비싼 걸 챙겼나?
응. 그거 마셔야겠다.
No durian. No durian gang 이거 샀는데 어떤? 굉장히 저랑 잘 어울리죠?
댓글에서 족같다는데?
야, 이 새끼야! 굉장히 좋아. 여러분도 한 잔에 Cheers. 가지 팔찌스 and 예쁜 손. 빨리 개강하고 싶다. Let's go. 아, 이어폰 잃어버렸어요. 방금까지 있었는데. 어쨌든 말레이시아를 떠나는데 약간 이어폰 잃어버려서 약간 서운하긴 하다면서도 눈이 자꾸 찌르면서도
에이, 씨발 나도 잃어버렸어. 내 맞, 내 눈앞에서.
오늘 한국 가거든. 지드래곤.
넌 그래도 눈 앞에 없었잖아. 난 눈앞에서 잃어버렸어.
그 이어폰이 내 거일 수도 있어.
그런데 이거 내 거 맞지?
내가 봤을 때 양성모 대구 가서 이제 상엽 내 가방에 하나 더 있었어.
택시로 공항 가야 돼.
어차피 택시 타야 되지 않은데. 밥 먹으러 가요. 병원에서 캐리어 끌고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바로 여기 있지.
지금
신호등 없어서 무단횡단? 이러다 죽으면?
아, 너무 더워요 진짜. 마지막 날 너무 뜨거워요. 하지만 극살, 극마. 덥지 않다. 전혀 덥지 않다. 정말 시원하다. 하루에 한 끼 먹었더니 한 달, 두 달간? 근 두 달간 하루에 한 끼 먹었더니
배고프나?
바디 사이즈가
26인치.
안 그래도 26인데 허리가 그것도 크다. 그것마저 커졌다. 라는 사실. 응, 성모, 아. 다음은 여자친구랑 올 건데요.
보지 말자 친구들. 구미들 여기서 파토.
예?
어?
어리광 부릴 곳이 필요한데요.
셀카 찍어야지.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얘들아, 여기. 아니, 자기야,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저기요.
쭈.
여수야. 바바바 에치.
아바바.
바바바 에치. 맛있다.
형준 유튜브 볼 거면 집에 있지 왜 왔어?
왜 왔어?
말레이시아 왜 왔어?
왜 왔어?
유튜브 볼 거면 그냥 집에서 누워서 보지 왜 왔어 혹시? 혹시 왜 오셨나요? 혹시 왜 오셨나요? 오리아나 보실 거면 집에서 롤하지 왜 오셨나요?
고추 긁으면서 롤이나 하지 왜요?
그래서 지금 집에 가려고요. 아 진짜 주태호 사고 친 거 보세요 진짜. 이거 뭐야? 아니 아 진짜 왜 그러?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23살 먹고 니 맥세이프.
뭐 씨발. 아.
아으 진짜 아으 씨. 지랄한다 지랄해 씨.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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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Seafood risotto and 뭐라고?
치킨 알리 올리 오.
개나되네 진짜.
에이.
맛있겠다.
잠시.
와, 야, 영화처럼 나온다. 시네마틱으로 찍으니까.
어떻게요?
약간 그 이거를 얘를 줌을 잡고 뭐라 하지? 포커스를 얘로 잡고 뒤에 거를 이제 배경을 fade out 시켜버리는 fade out. Fade away 마이클 J처럼 나는 fade away away 마이클 J. 커피? 커피. 헐, 내 피자 나왔어. 이 새끼들 밥 다 먹으면 근데. 피자 피자 피자.
전 가끔 제로 콜라를 마시곤 해요. 제로 콜라를 마시곤 해요.
아니 자기야 좀 닥쳐줘. 영상.
오늘의 실험맨 트러플 머쉬룸 피자를 카레에 찍어 먹으면 무슨 맛이 날까? 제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 마르게리타 먹을걸. 약간 실망스럽달까?
맛있겠다.
근데 맛있다는 점.
카레가 이게 존나 맛있는 카레네. 카레 자체가.
아, 근데 치킨이 싸. 우리 치킨 먹어줘.
써줘.
아니, 그거 왜 올리?
뭐라 적었어? 진짜 개맛있음, 말도 안 됨, 진짜 미쳤음, 가격도 싼 6,000원에. 아, 그냥 왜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왜 이렇게 촌스럽냐 얘가? 감성이 없어 약간.
그냥 보이는 사실 그대로 그냥.
그니까 이 새끼 MBTI 뭐임? 아, ISTP? T 일단 S.
사니? 사니? 사는구나. 살사.
잘 자요?
Daily Korean.
Daily Korean.
개새끼.
스테판 산;nyeop 리. 공항 가는, 아야, 공항 가는 도로가 마이애미 같다니까. 우리 엄마 말고. <laughs> 아니,
혹시 셀프 드림?
도로가 마이애미 같다고.
아, 혹시 포근하다는 뜻이야?
아니, 우리 엄마 말고 미친놈아.
사요.
어?
혹시 포근하다는 뜻이야?
좋은데?
혹시 따뜻한 뜻이야?
아니, 우리 엄마 말고 미친놈들아. <laughs> 마이애미 같다고.
혹시 포근하고 따뜻하다는 뜻이야? 아름답고.
마이애미 주. 스크르? 내 니 권기백 닮았다. 내 권기백 보여줄까? 니 가만히 있어 머리.
개맛없네.
음.
Real Madrid is the chair, the best of world legend.
Argentina 2022 World Cup winner
Ronaldo, Cristiano
as Lionel Messi, Rodrigo De Paul, and
Benzema, Karim Benzema, 데이비드 베컴. 데이비드 베컴 있었나요, 아르헨티나에? 없었습니다.
표면 장력 보여줘. 표면 장력.
아직 모르겠어.
아니, 후끈, 아, 원래 후끈후끈 해야 돼. 아니 근데 119에 전화해서 어떻게 조치하나 물어보면 되잖아.
아, 그래, 그거 물어보면 되잖아. 맞네, 전화해봐.
119 그냥 물어봐서.
보여줘, 보여줘.
야, 잡았네.
매운탕?
야, 물 빠진다. 살아라.
2단계 충남대. 아, 술 먹자고.
고통 알지 너 계속 별이 버려줘. I know 그래서 나 크고 있어. 알아 나도 어릴 때는 즐거웠지. 다른 애들과는 다른 나의 삶을 꿈꿨지만 Counting star 난 새하의 별내 가족의 럽더 들어가 철들이
말처럼 쉽진 않네. Every night, every night.
No pain, no pain, 음악 없는
나도 팬 되겠다.
No pain, 바닥 No care, no cry, 내 사람 아니야.
에이. 여러분 실리카겔 아시나요? 저는 김한주 씨처럼 머리를 잘랐고요. 여기는 이제 저의 12년지기 형준이가 해준 파스타 먹을 거고요. 먹자 이제. 이거 얼리면 되겠지 이대로?